네, 연습은 진짜 열심히 했으니까 좀 재밌는 경기 보여드리도록 열심히 해볼게요.
네, 최선을 다해서 했으니까 꼭 잘해서 이겨보겠습니다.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일 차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맵 픽은 왜 넘겼냐면은 나는 그, 그거였어. 내가 고르는 맵을 기석이가
좀 더 집중할 수 있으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고를 수도 있으니까.
예.
아, 전 집가가 땅 타고 뛰어갑니다.
난 그래서 내가 일 픽을 준 거예요, 저는.
아, 저도요. 예.
네.
아니, 저는 계속 나가야죠. 예, 계속 해야죠.
네.
네.
대회 안 나가면 나만 손해지 뭐.
또 사, 이게 별다른 유닛 배치가 없어도 dropship 입구를 섬으로 만들어 놓게 되면은 그냥 지상군이 육로로 들어갈 수가 없게끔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입구를 컨트롤할 수 있다는 측면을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도 있죠.
자, 일단 멀삼. 저기는 왜 멀삼, 이 맵은 좀 멀삼이 왜 좋냐면은 그 열한 시 가스통을 포기하면은 이제 지상 마린 메딕으로는 저기 러시를 못 가기 때문에,
그렇죠. 프로의 오늘 첫 번째 세트 경기 전장이고요.
네.
그래서 일단 멀삼을 좀 정-, 정숙된 맵이죠, 여기는.
만들어내기 준비를 선수.
이게 러시가 좀 가깝긴 해가지고 진짜 한 타임 끝날 수도 있긴 해요.
적으로 이제 상대방의 정찰을 보고 이제 수비 병력의 배치가 정말 중요한데 이렇게 이제 문을 걸어 잠글 수 있다라는 특징을 활용을 해서 쓰리 hatchery를 안전하게 이제 돌릴 수 있다면은 다른 맵보다 훨씬 더 많은 자원을 확보할 수 있거든요.
이게 새로운 진짜 가까워서 sunken 미리 박아놔야 돼요, 저그는. 자, 이제 이러면 열한 시 멀티가 공짜 멀티가 되기 때문에,
네.
자, 지상군은 갈 수는 없는 위치가 되기 때문에 좀 저그가 좀 편하게 멀티를 먹을 수 있죠.
예, 바로 그런 부분들을 적극 이용하기 전에 강한 공격으로 압박을 통해서 이득을 가져갈지 아니면은 예, 조금 더 탱크를 빠르게 급격하게 밟을 건지에 대한 판단을 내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마린 압박이 나오니까 일단은 링을 살짝 빼는 모습.
떴는데 그
근데 마린 메딕이 좀 많죠. 그래서 이거 투성크는 좀 위험할 수도 있어요. 삼 성큰 정도 박아줘야 되고, 이거
들어가서 어, 입구 쪽이 막히기 전에 hatchery를 확인을 했어요.
어 약간 좀 삼 성큰, 왜냐면 이게 어차피 멀삼인데 원래 멀티 삼 해처리 피는 빌드는 거기도 sunken을 지어야 되죠.
상황이고요.
원래는 거기도 sunken을 지어야 되는데 여기는 여기를 이렇게 만들면 선맵이 되기
자, 가스 깨면서 문을 걸어 잠굽니다.
후벽 아, 아카데미 선택이 sunken을 통한 그런 해야 될 것 같고
때문에 앞마당에만 지어주면 돼요. 그래서 열한 시에 지을 sunken까지도 이제 앞마당에 지으면은 위험할 게 없죠.
나와요.
sunken 많이 지은 만큼 또 드론 생산에 집중해야 되겠습니다.
네.
네.
자, 워낙 지금 러시 타이밍 좋은 지금 유영진 선수다 보니까요.
가, 푸시가 강하게 갈 것 같아요. firebat도
자,
네, 자, 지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하나, firebat도 지금 하나 뽑아들고 갈 거라.
이거 여차하면 들이댈 수도 있긴 한데
상황인데요.
예.
삼성큰에다 언덕에 들이대지는 않을 것 같긴 한데, 어 일단은 예.
네, 이백 개. 지금 계속 병력이 위쪽으로 올라오고 있죠.
압박을 좀 세게 하죠.
firebat을 둘 찍었어요.
어, 어 잠깐만, 파베 개주는 건 갈 수도 있다는 소리거든요, 이거는?
맷집.
쓰면서요. 들어서 함을 자, 하나, 자, 들어가서 뚫어버리자, 뚫어버리자.
와, 잠깐만.
네.
네, 자, 지금 하나 둘.
뭔가 근데 각이 너무 좋은데 들어가는 각이?
firebat이 둘이에요.
잠깐만.
둘.
예, 둘인데 자,
아, 근데 막혔죠?
네.
저글링까지 동원해서 파이어벳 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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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이러면은 막고? 잠깐만.
자, 드론 둘.
버텨내고 막아낼 수 있나요? 뚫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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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려.
아, 아, firebat 더 왔어요.
와, 맘에 왜 이렇게 세?
네, 하나 하나.
와, 이게 뚫려?
아,
삼성, 와, 이거 일장일이 약간 좀 엇가당한 느낌이겠다, 이거는.
와, 팔백 둘의 탱킹 능력이 장난 아니었습니다.
네, 유영진의 유영진의
근데 안 죽어요.
네.
지금 시그니처 플레이 지금 나와서 좀 어떻게 좀 막아내야 되는데요.
요거는 이미 저그가 드론을 다 죽었기 때문에, 와!
sunken 개수를 정, 정, 어, 정하는데 firebat이
네, 오우.
와, 이거 약간 엇가당한 느낌인데?
생각보다 많아서 못 막은 거죠.
네, 자, 일꾼이 많이 상했습니다 지금.
와, 이거는 일장이 져서 억울하지, 요거는.
네. 자, 지금 잡아내고 걷어내고 있습니다만 한 개씩 계속 나오고 있고
삼성클에다가 언덕인데
네.
떨어져요.
뚫리면은.
입쪽이 너무 지금 쉽게 뚫려버리고 말았어요. 상대의 의도에 그대로 말려
네.
와, 일단 근데 영진이 뚫는 컨이 너무 좋았던 게 체력이 더 높은 이제 파이어에 딱
들어가면서 계속 올려보내면서 이쪽에 지어진 방어타워 쏟아줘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러시거리가 좀 가까워요 상대적으로.
들이밀면서 sunken 어그로 끌어주고 드론 붙자마자 드론 점사하면서 지금 잘했거든요.
모든 게 다 꼬였어요. 부랴부랴 막기 위해서 타임이 짧은 저글링을 뽑았습니다.
콜 너무 잘했거든요. 와, 요거는 지지죠.
뮤타를 못 뽑고.
네.
자, 이렇게 하면 저글링 가지고 막아내는데도 이제 한두 개씩만 와도 지금 메딕 두 개가 버텨주고 있거든요.
네, 자원이 계속 저글링으로 지금은 빠진 상태에서 bionic 병력 마린 위주로만 또 찍어서 올려 보내고 있는
와, 요거는 이제 일장이가 지금 지쳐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
네.
이게 세로에다가
상황이거든요.
자, 계속 들어오고 있는 상황에서 한 개의 병력이 계속 들어와서 압박을 좀 이어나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후, 세로라서 좀 후속이 빨리 오기도 하고 약간 영진이 뚫을 건 너무 좋았다.
네, 첫 맵을 트로이로 고르면서 아까 인터뷰 때도 얘기했었잖아요.
어.
다전제 승부에서 첫, 번- 첫 번째 맵을 내주면서 첫 경기를 내주면서 좀 위축되면서 플레이하는 것이 예, 자신의 다전제 약점이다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했었는데 다시 그런 부분들이 되풀이 될 가능성이
이거는 이제 저그가 막아도 불리한 상황이죠. 왜냐면 테란이 이러면서 뭐 완전 올인도 아니고 추가적인 이제 뭐 테크 트리나 이제 barrack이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 히드라리스크가 지금 두 개에다가 여기 hatchery가 지금 깨져나가고 있습니다.
높아졌습니다. 네.
자, 해보려고 해도 이 병력량이 늘어나기 때문에요.
Best even nim one thousand six
아이고,
힘든
감사합니다.
에바형님 천육개 감사합니다.
상황이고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앞마당 hatchery 날아갔고요.
네, 여기 깨지고 이
도멘 덕분에 재밌는 에이에스엘이었어요.
아이고, 다음 시즌도 재밌었으면 좋겠네요, 형님.
쪽에서 걷어내고 자, 잡아내야 되는 상황인데 걷어내다가 체제가 좀 깨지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요거는 이제 뮤탈이 떴어도 이제는 게임이 많이 힘들기 때문에
네.
막았다고 봐, 보기는 좀 힘들죠.
뭐 여기서 저그가 앞마당을 뭐
네.
네, 엄청난 그 피해를 입은 상황이라서 그 뒤집는 것 자체가 힘들 정도까지 지금 와버렸어요.
다시 뭐 복구한다고 해도 많이 힘들죠, 이거는. 음, 이거는 많이 힘들고 일단, 일단 근데
네.
유영진.
게임이 힘든 건 본인도 알고 있을 거야.
상대방의 hatchery 확인하자마자 그냥 삼 barrack 이 지어놓은 거에서 개발하면서 파이어백까지 계산해서 뽑아서 아, 상대방 앞마당 쪽을 습격을 했고 앞마당 쪽에서는 뭐 성, 어, 뭐 sunken도 짓다가 파괴됐고 여러 가지 손해가 좀 막심한 이런 상황이지만 포기할 수는 없는, 쉽게 포기할 수는 없는 이런 어, 상황입니다.
알고 있을 텐데 지금 계속 하는 이유는 일단 뭐 다전제기도 하고 지지치긴 좀 애매하거든요, 상황 자체가. 어, <laughs> 지지치긴 좀 애매한 상황이라서 끝까지 하는 건데 게임 자체는 뭐 누가 봐도 이미 많이 기울었죠. 이거는 앞마당이 날라갔고 이제 저글링에다 뭐 드론도 많이 죽었기 때문에.
다전제 승부이기 때문에 특히나 더 그래요. 크 올리는 체제로 넘어갔죠.
와, 근데 이게 뚫리네.
삼 barrack까지 에, 만들어 놓고 난 이후에 안정적으로 수비할 수 있는 이런 체제는 만들어줬으니까 에, 일단은 상대방을 공략하기 위한 탱크를 확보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와, 그래도 일장신도 근데 복구 능력이 미친 게 열한 시에 드론 다 붙이면서
팩토리 올라가고 있었고요.
지금
얼추 인구수를 또 맞추긴 했거든요.
네, 터렛도 지금은 든든하게 지었다라는 것은 나머지 자원들을 예, 모두 다 지금은 테크 쪽에다가 쓰겠다라는 생각이에요.
하지만 게임은 많이 힘들죠. 예, 이게 또 이제 또 맘에가 어느 정도 모이면 또 압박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러면 또, 또 sunken을 지어야 되거든요, 앞마당에.
hatchery가 많이 빠졌습니다. 네. 추가 가스 채취까지 준비하고 있고요.
이게 앞마당을 어떻게 지키느냐거든요.
근데 또 sunken 박다 보면 또 이제 뭐 영진이가 테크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이거는 탱크러쉬를 할 수 있어요.
상황에서는 이제 단순히 뮤탈만으로 막아내는 거는 어, 쉽지만은 않을 텐데 요 sunken이 지금 시급합니다.
탱크 뭐 발키리나 뭐 이제 vessel 탱크 이런 러쉬를 충분히 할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아마 이럴 때는 발키리 선택을 할 것 같긴 해요.
앞마당을 지키는 상황이랑은 또 달라져요.
왜냐면 vessel은 또 이제 mana 모이고 이제 그런 시간까지 또 걸리기 때문에
네, 삼가스를 했을 때, 복구할 수 있기 때문에.
네.
발키리 starport 완성되면 애드온만 다 바로 뽑을 수 있어가지고 아마 발키리를 선택할 것 같아요, 영진 특성상.
바로 슬슬슬 위쪽으로 올라가는 이런 어, 상황인데 상대가 지금은 복구하느라 정신없다라는 것을 알고 그냥 유닛으로 압박하러 올라가죠.
네.
사실 이런 체제에서 삼 barrack tech 체제 안에서는 더 과감하게 공격은 안 하는 편이긴 하거든요.
어우, 점사.
네, 근데 적은 압박을 받아요. 손해를 봤으니까.
지금 다시 짓고 있습니다. 방어타워 좀 올리고 자, 자원 좀 활성화도 되기 전에 지금 계속해서 복구 작업 들어가고 있는데요.
자,
또 올라갈 준비하고 있어요.
야, 예, 문, 이거 문턱까지 밟았다가 지금은 내려가는 모습입니다.
요거는 어, 탱크러쉬 하죠.
압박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탱크 차이가 많이 나니까 보통 이 기준이 뭐냐면은
또 올라가고 있어요. 추가 병력 생산 체제까지 갖춰놓고 생산 네스트 올리고 있습니다.
하이브를 찍었을 때 이제
일단 앞마당이 파괴된 것도 파괴된 것이지만 드론과 추가적으로 뽑았던 저글링들이 한 부대 이상이 또 잡혔거든요.
starport를 지으면은 탱크러쉬 보통 안 하거든요.
그만큼 좀 미네랄 손실이 많았는데 그래도 일장 선수가 열한 시 쪽 드론을 굉장히 빠르게, 그러니까 맞으면서도 계속 채워졌던 그 상황이다 보니까 음, 생각보다는 어, 회복 속도가 굉장히 빠른 편입니다.
근데 이거는 lair가 좀 오래 유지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는 탱크러쉬 타이밍 나오죠. <clears throat>
네.
그리고 이제 mutalisk 숫자만 지금은 유지하면서 상대방이 올라오지 못하게끔 어, 마린들하고 교전을 펼쳐주고 나머지 자원은
오우.
어, 요거는
좀 이 테크 쪽으로 적어도 써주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요.
네, 공일업 됐어요.
네, 테란은 공일업 됐고 뭐 유닛 손실이 많지 않은 이런 상태라서 아, 저그가 하이브 테크의 영향을 받기 전에 예, 한 번 더 공략이 들어가는 것이 합리적일 것 같아요.
탱크러쉬 못 막을 확률이 높아요. 이거는. 예, 이거는 아무리 일장신이어도 열한 시가 잘 돌아가도 이거는 탱크러쉬를 막기에는 탱크가 너무 느리기 때문에 지금 그리고 탱크러쉬 의도도
네, 방어타워 좀 계속 올리고 있습니다.
네.
모르고 있는 것 같긴 하거든요.
네, 뮤탈리스크 견, 견제는 오우 지금 열 킬로 시간을 끌어오고 있습니다만 상대방 병력 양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예. 어, 근데 마, 뮤탈컨 좋다. 일장신 초반에 안 뚫렸으면 이거 일장신 뮤컨 너무 좋았다.
뚫린 시간이 길었기 때문에 에, 이 삼 해처리의 가스를 어떻게든 예, 가져왔다 하더라도 하이브 자체가 빠르지 못하고
일장신 폼 좋을걸요?
네.
지금 유영진이 가장 잘하는 빠른 러쉬를 준비하고 있거든요.
어, 여기 좀 안쪽으로 들어와서 입구 쪽으로 후벼 파자.
네.
자, 탱크라도 끊어보자. 오우, 막았잖아요.
아, 근데 뮤탈 많이 죽었다. 이거 탱크 못 잡고.
네, 탱크 하나 삼 탱크에 one vessel 그대로 할 생각인데,
이거는 근데 영진이가 탱크를 미리 뛰는 게 좋아요. 뭐 vessel을 기다리기보다는
생각 나서
탱크 하나.
예.
미리 뛰어가지고 어차피 러커가 없는 걸 아니까 전진 배치, 마린 메딕 전진 배치 해놨으니까 탱크부터 미리 뛰는 게 좋아요.
이거 mutalisk의 희생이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하이브 테크의 영향을 받기 위해서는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한데 삼 탱크에다가 이제 vessel 하나만 갖춰주면은 시야 확보하면서 언덕 위에 sunken 뚫고 들어갈 그런 기세거든요.
이럴 때는. 이거는 뭐로 막죠? 탱크러쉬? 막을 수 있는 수단이 안 보이는데 뮤탈밖에?
네. 갑니다.
그렇죠. 맘의 탱까지 상황이고요.
뮤탈밖에 막을 수 있는 게 없거든요. 요거는.
네, vessel도 이제 나와요.
네. 병력 위쪽으로 올려보내고 있습니다. 병력 지금 두 무리로 지금 나뉘어져 있는 걸 뮤탈리스크로 확인하고 있는 상황이고 병력량 인구수에서 이십 이상 테란이 앞서나가고 있어요.
아, 요거는 와, 가스도 돌아캔다. 심지어 이거 진짜 이, 이 게임 말린다 일장신.
어, 시간과의 싸움입니다. 예, 이 상위 테크가 지금 굉장히 필요한 상황이고 상황에서 그나마 가장 빠르게 준비할 수 있는 건 가디언밖에 없다 보니까 네.
근데 이거는 약간 뮤탈컨이 아무리 좋아도 탱크로 한 sunken 한 세네 개만 제거해주면은 그냥 맘대로 뚫을 수가 있거든요.
지금 긴급 처치하는 생각을 하는 거죠.
어, vessel.
네.
Vessel 한 번.
아, 일단은 시즈 모드 됐죠.
시즈 모드 하고 이제 공격 준비하고 있어요.
자물쇠 풀고 있어요.
막을 수 있는 거는 이 뮤탈컨밖에 없는데 이제
네, 지금 따고 있습니다.
네.
이리디도 곧 나올 수 있는 타이밍이고,
자, 이거를 막아내야 됩니다. 시간 좀 벌어내면서 이 공격을 막아내야 되는 조일장 선수인데요.
이 뮤탈리스크로 마린 메딕과 탱크 모든 걸 다 막아내야 된다는 소리인데 쉽지가 않죠.
오, 병력량 지금 추가 병력 계속 나오고 있어요.
마나도 이제 칠십오 됐기 때문에 이제 한방 써 이제 컨트롤 하러 올 때 쏴주면은,
네, 시야 확보해주고 웬만큼 sunken 뚫렸다 싶으면은 아, vessel 하나 잡아주면은
Vessel vessel.
와, 근데 vessel 너무 좋고요.
오, 어, 잡았어요.
야,
근데 근데 이게
스캔이 얼마나 있는지가 중요하겠는데요.
네.
결국에 sunken 라인이 뚫리면은 마린 메딕을 막기 힘들기 때문에,
이게 웬만큼 이제 sunken 한 두 개 정도 굳으면은 바로 위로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그쵸. 이거는 약간 좀 다전제라서 손 풀는 것도 있고
네, vessel 하나 더 뿌리고
두방 빠졌고요.
약간 좀
네, 그래서 올라가야
자, 위로 올라갑니다.
쥐치기가
네, 올라가네요.
됩니다.
약간 좀 애매한 상황이에요. 갑자기 좀 지치면 약간 좀 뜬금 지지 같은 느낌이어서 불리하긴 해도 확실하게 이렇게 약간 좀 숨통이 끊어져야지 이제는 지지가 나오겠죠.
자, 뒤쪽 안쪽에도 sunken이 하나가 좀 돼. 그냥 병력 양이 많아서 뚫리지 와, 많아요. 병력 양이 많아서 더.
여기서
자, 이거를 그래도 끊어내고 좀 어떻게든 자,
어?
또 이제 또 하다 보면 또 역전도 많이 나오는 게 스타크래프트라서
걷어내겠다고 좀 할 수 있나요?
한
지금 세 개에 세 개.
끝까지 하는 거죠.
분의 정도 있는 상황이었다면
일단 최선을 다해서.
네, 조금이라도 더 있었으면 이 병력을 걷어내면 탱크까지 잡아먹는 그림을.
자, 어? 어찌어찌 한번 버텼어요.
어, 어, 이거 네.
근데 여기서 열한 시 dropship 가고 있죠?
테란이 얼마큼 오는지가 중요해.
네.
탱크가 찔려 죽었고요.
이걸 막더라도 이 dropship이 거의
네.
자, 들어가
세계타
아,
아,
느낌.
이거
아, 이거 dropship이에요.
아, 이러면은 열한 시에는 sunken도 안 막았거든요.
아, 이거 못 치기 어렵습니다.
왜냐면 섬이니까
네, 자, 이제 막다 보니까 지금 열한 시 쪽으로
앞마당 쪽에서 아슬아슬하게 지금은 어, 뚫린 것도 뚫린 건데
sunken 박을 필요가 없으니까. 와, 영진이 잘한다.
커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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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재
지지.
예.
유영진. 자, 정면 뚫어버린 액션 차고 난 이후에 dropship으로 경기 마감 마무리 짓습니다.
방금 입모양 이게 뚫려. 입, 이, 입모양 같은데 약간?
일 대 영.